자, 이 보조 용언의 띄어쓰기가 조금 까다롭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왜 띄어쓰기가 그렇게 어, 혼란스러워졌느냐? 그냥 월, 제 지난번 맞춤법 입문 설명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원래 <clears throat> 각 단어는 다 띄어쓰는 게 원칙이에요. 접사나 어미나 이런 게 아닌 이상 각 단어와 단어들은 다 띄어쓰는 게 원칙입니다. 지금 여기 써있는 단어들을 보시면 가려내다, 찾아보다, 돌려주다, 참아내다, 따져보다, 말해주다. 보시면 뭔가 형태가 비슷하잖아요. 뭐뭐 내다, 뭐뭐 보다, 뭐뭐 주다. 이게 단어들이 형태가 좀 비슷해요. 그렇죠? 근데 왼쪽에 있는 단어는 합성어로 인정이 된 거라서, 한 단어로 인정이 된 거라서 반드시 붙여 써야 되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들은 합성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띄어 쓰는 게 원칙인 거죠. 자, 이렇게 합성어들이 생기다 보니까 어떤 거는 붙여 써야 되고 어떤 건 띄어 써야 되는 사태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을 쓸 때마다 띄어쓰기를 확인해야 되는 불편함이 생긴 거죠. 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 사람들의 불편함을 덜 수 있을까 국어원에서 고민을 하다가 일정 조건을 만족하면, 형태가 좀 비슷하면 그냥 합성어인 것처럼 붙여 쓰는 걸 허용을 해주자, 이렇게 정한 거예요. 그래서 뭐 모든 보조용언을 붙여 쓰는 게 아니고요. 몇몇몇 조건들, 일정 조건들을 만족하면 그런 보조용언들은 합성어인 것처럼 붙여 쓰는 걸 허용을 하자, 이렇게 정한 겁니다.
자, 먼저 시키다, 뭐뭐 시키다. 그러니까 요 시키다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동사 시키다도 있고요. 접사로 시키다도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시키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떤 경우엔 동사로 쓰이고 어떤 경우엔 접사로 쓰이는 거거든요. 당연하겠지만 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앞말하고 띄어서 써야 되고 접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앞말과 붙여서 써야겠죠. 언제 띄고 언제 붙이느냐? 관건은요, 동작성 여부예요. 동작성. 여기 동작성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어, 동작성이라고도 하고 동작성, 행위성, 방향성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명사가 있을 때 그 명사에 동작이나 행위, 방향, 지향성 요, 요런 느낌이 있는지를 보시면 되거든요. 어, 이 오른쪽 보시면 심부름, 향상 요런 명사는 <clears throat> 뭔가 이렇게 변하거나 이동하거나 움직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왼쪽에 있는 짜장면 혹은 뭐 판검사 이런 단어는 뭔가 움직이거나 동작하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명사 그 자체잖아요. 가만히 있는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요 느낌을 가지고 구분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동작성이 있는 명사에는요, 동작성이 이미 있으니까 동사가 또 올 필요 없이 접사만 붙여주시면 되는 거고요. 앞에 있는 명사에 동작성이 없다, 움직이는 느낌, 행위의 느낌이 없다 그러면 동사가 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외우시면 편해요. 아시겠죠? 이 기본적으로 동사 접사를 구분할 때 이 동작성 여부를 갖고 기본적으로 판단을 해요. 그러니까 요 개념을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앞에 있는 명사에 동작성이 있느냐, 행위성이 있느냐, 요걸로 기, 어, 구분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단어 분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단어 분리가 뭐냐면요. 원래 한 단어인 거를 문법적인 이유 때문에 띄어 써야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제가 입문 시간에도 설명을 해드렸는데 띄어쓰기는 감대로 띄어쓰면 절대 안 되고 반드시 문법에 의해서 문법의 근거를 가지고 띄어쓰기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어, 여기 생각하다 한 단어잖아요. 근데 너 무슨 생각하니? 라고 문장을 쓸 거면 무슨 띄고 생각 띄고 하니 요렇게 써야 돼요. 마찬가지로 사전에 어두운 색이라고 검색하면 한 단어로 나오거든요. 합성어예요. 근데 더 어두운 색을 칠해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거면 더 띄고 어두운 띄고 색 이렇게 써야 돼요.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